부러진 얼굴뼈 한쪽 팔로 부여잡고 고통스러워하는 새끼 강아지. 인사이트 장형인 기자. 미국에 사는 한 남성은 최근 조지아주 인근을 지나가던 중 쓰레기통에서 유기견들을 발견했다. 쓰레기통에서 들려오는 작은 울음소리를 따라가니 쓰레기통 상자에는 새끼들이 버려져 있었다. 여러 마리가 함께 있었는데 단 한 마리만 고슬픈 울음소리를 내며 구조 요청을 보냈다. 형제들은 모두 죽고 살아남은 한 마리는 그렇게 운 좋게도 쓰레기통에서 벗어났다. 인스타그램 에일리어브 세이즈워. 남성은 곧바로 병원으로 데려갔다. 그런데 차량으로 이동 중 강아지는 유독 한쪽 얼굴을 감싸 쥐며 괴로워했다. 자세히 보니 녀석의 눈 주위는 퉁퉁 부어 있었다. 도로를 달려 도착한 동물병원에서 남성은 충격적인 검사 결과를 들었다. 강아지의 한쪽 얼굴뼈는 골절된 상태였다. 이로 인해 치아까지 잘못돼 치료가 필요했다. 수의사는 쓰레기통에 버려진 점과 얼굴뼈가 골절된 것은 학대가 강하게 의심된다며 녀석은 골절 후 심각한 고통을 겪었을 텐데 살아있는 게 신기할 정도다고 설명했다. 버려진 유기 동물. 기사와 관련 없는 사진 치타 이미지 뱅크. 남성은 이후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강아지의 사진과 사연을 공개했다. 그는 해당 사연을 전하면서 너무 안타까웠다며 고작 생후 6주 된 강아지는 평생을 골절 후유증을 앓고 살아야 할 수도 있다고 전했다. 앞으로 남성은 인근 동물보호소와 동물병원의 도움을 받아 강아지의 치료를 이어갈 것이라고 전했다. 이후 입양 절차도 보호소와 함께 진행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현재 미국은 일본과 유럽 등과 함께 동물복지 수준이 높은 나라로 알려져 있다. 동물학대와 유기 문제는 계속해서 발생하나 국가 차원의 유기동물 보호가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지타 이미지 뱅크. 특히 미국 대부분의 시보호소는 동물 구조와 입양 주선회 법과 시 조례의 동물 관련 법을 진행할 수 있는 사법권을 갖고 있다. 14명의 동물관리관이 동물학대나 방치를 조사한다. 동물 등록이나 목조를 하지 않은 강아지도 적발해 주인에게 벌금을 부과하는 업무도 진행한다. 미국에서는 동물 학대에 대한 처벌도 강력하기로 유명하다. 특히 미국 연방수사국 FBI는 동물 학대를 살인사건과 같은 중범죄로 간주하고 추적한다. 동물 학대가 사람에 대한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미국 FBI는 지난 2016년부터 동물학대 범죄자들을 분류해 데이터 회수하는 것으로 알려졌다.